오늘날 많은 분들이 영적인 이 문제를 문제가 문제인 줄 모르고 그냥 지나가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가 문제인 줄 모르면 큰 문제지만 문제가 문제인 줄 깨달으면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회복을 누리려면 이 주님을 경외하는 신앙, 주님을 의식하는 신앙, 주님을 주님 되게 만드는 신앙이 있어야 합니다. 신앙의 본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사랑의 관계이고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입니다. 주님을 주님 되게 만드세요. 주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주님을 주님으로 섬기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회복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주재권, 하나님의 통치권, 하나님의 소유권을 인정하는 온전한 믿음의 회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새로운 회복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